안녕하세요. 청소부입니다. 좀 무거운 이야기인데, 이태원 참사 이제 3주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너무 마음 아픈 이야기죠. 그 참사 때 돌아가신 분들의 가족들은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어요. 그런데 그 상처가 다 치유되기도 전에 치유될 수가 없어요, 사실은. 예, 너무 그냥 계속 아픈 거예요. 근데 그 용산구청장한테 참 무슨 안전관리를 잘했다는 뭐 상을 주는 오세훈이, 그것도 그걸 받고 활짝 웃는 그 박희영 구청장, 이것들이 인간입니까? 이건 사람 새끼 아니죠. 이런 사람 새끼 아닌 것들하고 내가 진짜 하늘을 같이 이고 살아야 된다니 정말 빨리 치워버리고 싶어요. 청소부의 역할이 그거잖아요. 이런 것들 치우는 거. 자, 이 저주를 내려야죠. 이놈들. 오세훈이, 그 용산구청장, 이런 것들은 입에 담기도 싫지만 어쨌든 사람 새끼 아닙니다. 청소부 생각이었습니다.